지난달 삼십일 삼성전자 전문 매체 삼모바일은 삼성이 최근 손금으로 비밀번호의 힌트를 제공하는 특허를 획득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삼성이 획득한 특허는 손금을 찍어 인증할 경우 잊어버린 비밀번호 힌트를 제공하는 것이다. 지문이나 홍채 등과 같이 개개인이 각자 다른 손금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서 착안한 특허 획득으로 보인다. 다만 홍채 인식이나 지문 인식처럼 손금을 찍어 잠금을 해제하는 것이 아니라 비밀번호의 힌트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전 특허와 다른 점을 갖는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예를 들어 비밀번호가 에이비에이치엘인 경우 손금의 이를 알 수 있는 힌트를 제공한다. 스마트폰 이용자가 이 정도의 힌트로도 비밀번호를 기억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이다. 그러나 삼모바일은 삼성전자가 삼 차원 얼굴 스캔 기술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손금을 이용하는 기술 향상에는 큰 노력을 하지 않을 수 있다라며 해당 기술은 특허 취득으로 끝날 수 있다고 전했다. 한편 최근 삼성전자가 전면 디스플레이 속에 내장된 지문인식 스캐너와 관련한 특허도 취득했다는 보도도 전해졌다. 이 특허에 따르면 스마트폰 이용자가 디스플레이에 손가락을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지문이 인식돼 본인 여부가 확인될 수 있다. 이 기술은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갤럭시 에스 나인 혹은 하반기 모델인 갤럭시 노트 구에 적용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권순걸 기자 숭얼 앳 인사이트 점 씨오 점 케이알.